붉게 타오른 산 가을의 절정을 걸어봅니다. 걷는 순간마다 가을이 깊게 스며듭니다. 올라갈수록 깊어지는 색, 가을이 그린 산의 풍경. 짧은 가을, 산에서는 가장 오래 기억됩니다.
속리산 세조길은 세조의 치유 산책길에서 유래한 역사적 숲길입니다. 가을이면 단풍터널과 계곡이 어우러져 걷기 좋은 힐링 코스로 사랑받는 곳입니다. 가을에 걷는 역사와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여행지 속리산 세조길입니다. 길은 대부분 평탄해 누구나 천천히 걸으며 풍경을 즐기기 좋습니다. 가을 시즌에는 인생사진을 남기려는 여행객들이 많이 찾습니다. 가을색은 깊고 바람은 부드럽고 걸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나무들 사이로 반짝이는 단풍 터널이 여행객들을 반겨줍니다. 법주사 주차장에서부터 속리산 계곡을 옆에 두고 천천히 걸어보세요. 붉은 단풍 터널 아래 걸어가는 모습마저도 가을 그림의 일부처럼 보입니다. 단풍 속을 걷다 보면 마음이 고요해지는 법주사 가을. 천년 고찰에 내려앉은 붉은 빛, 속리산의 시간이 머무는 곳입니다. 속리산 자락을 따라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물결처럼 흩날린다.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가을의 법주사, 마음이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10월 중순부터 법주사는 가을 풍경화가 됩니다. 단풍이 판장에도 세월의 깊이를 품은 법주사의 가을 풍경 이야기. 한 걸음마다 시간의 향기가 묻어나는 법주사의 단풍길. 발끝에 쌓이는 낙엽, 법주사의 가을은 마음의 쉼표입니다.
가을의 장태산은 숲이 가진 가장 고운 결을 보여주는 여행지입니다. 가을 장태산의 하이라이트는 하늘정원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숲의 풍경입니다. 붉은빛과 갈색의 그라데이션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숲이 가장 고운 목소리로 속삭이는 계절, 장태산에서 쉬어갑니다. 붉어지는 숲 사이로 스며든 시간, 그 순간을 카메라와 마음에 담아봅니다. 촬영을 하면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걷는 속도마저 느려지는 곳. 장태산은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가을 숲 여행지입니다.
오대산에 자리한 상원사, 고요함 속에 물든 단풍의 시간. 붉은 단풍, 노란 은행잎, 가을의 오대산은 색으로 말을 걸어옵니다. 단풍으로 물들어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바스락거리는 낙엽소리. 빛과 단풍이 머무는 상원사, 마음의 색이 단풍처럼 짙어지는 계절입니다. 마음이 붉게 물든 산사에 내린 가을은 점점 더 아름다워집니다. 눈으로 담기엔 황홀한 이곳의 단풍은 색이 진하면서도 자연스럽습니다. 사찰을 감싸는 풍경은 한 폭의 수묵화처럼 고요하고 깊습니다.
오대산 월정사로 향하는 길, 가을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짙은 초록의 전나무와 노랑 주황빛의 단풍이 어우러진 숲길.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듯한 기분을 선물합니다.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마다 고요함이 사진 속에 고스란히 담긴다. 천년의 역사를 지닌 사찰로 한국 불교 문화와 자연미가 어우러진 성지. 단풍은 절마당을 물들이고 전나무 사이사이로 붉은 빛이 흐릅니다. 낙엽이 쌓여있고 걸을 때마다 사각사각 소리가 가을의 리듬이 됩니다.
단풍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명산, 가을 단풍의 명소, 내장산. 명불허전 가을 내장산 단풍이 최고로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내장산 우화정은 그림 같은 풍경의 유명한 사진 포인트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단풍 절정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가을의 명소, 붉은 빛을 내는 단풍이 가득한 곳입니다. 가을의 단풍 절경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100대 명산입니다. 한국의 가을 정취와 단풍을 즐기는 대표적인 여행지 내장산입니다.
붉게 물든 산사, 선운사의 가을여행. 선운사 가는 길, 아름다운 단풍으로 감탄이 나옵니다. 애기 단풍이 개울에 비추어 아름다움이 멋스럽다. 단풍이 좋았고 힐링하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가을 단풍이 예쁘고 고즈넉하여 걷기에 좋습니다. 도솔천이 있어 단풍이 예쁘게 물든 가을 풍경입니다. 마음이 붉게 익어가는 곳 선운사 가을길 풍경여행지입니다. 고추장보다 빨간 단풍여행. 가을 단풍이 든 강천사의 모습 형형색색 아름답습니다. 맨발 산책로에서 만나는 병풍폭포는 산수화처럼 아름답습니다. 백대 명산으로 내장산 적성산과 더불어 가을산으로 유명합니다. 높지 않아 힘들지 않게 단풍과 숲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 마음까지 붉게 물든 것 같습니다. 메타세쿼이아길, 폭포 산성 그리고 단풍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산길을 걷는 기분이 상쾌하고 산림욕을 하기에 일품인 여행지입니다. 붉게 물든 단풍과 백양사 뒤 울긋불긋한 산이 멋진 여행지입니다. 백양사를 단풍 명소로 만든 쌍계루가 빛이 납니다. 언제 찾아도 마음이 편해지고 심신이 안정되는 백양사 풍경입니다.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단풍으로 풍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백양사 단풍은 잎이 작고 색이 고와서 애기 단풍이라고 불립니다. 백양사 단풍은 참으로 고운 빛깔의 색감이 아름다웠습니다.
가을 주왕산은 산 전체가 한 폭의 유화 같은 색의 깊이가 보여집니다. 붉고 노랗게 물든 단풍, 자연이 만들어낸 자연의 색이 아름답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풍경 명소로 한국 최고의 단풍 협곡으로 평가받습니다. 가을에는 바위의 회색, 계곡의 푸름, 단풍의 붉고 노란색이 대비를 이룹니다. 붉은 산세가 폭포의 흰 물줄기와 어우러져 주왕산만의 분위기가 완성됩니다. 바위 절벽과 계곡을 끼고 걷는 길이 많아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왕산 고유의 화려한 가을 풍경이 멋스럽게 완성됩니다.